3월 6일 유일한 구주이신 그리스도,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골로새서 1장 13, 14절. 그대가 어떤 사람이건 혹은 그대의 생애가 어떠했는지에 상관없이 그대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그대는 회개해야 하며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 속절없이 떨어져야 한다. 그대는 한 분이신 의원과 죄의 유일한 치료제인 그리스도의 보혈에 대한 필요성을 느껴야 한다. 이 치료제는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으로써만 얻을 수 있다. 그리스도의 보혈은 정결케 하는 그 능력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는 사람들에게만 유익할 것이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요구할 자격이 없을 때 그리스도께서 자진하여 우리의 구속을 담당하신 것은 얼마나 훌륭한 사랑이며 겸손인가. 그러나 우리의 위대하신 의원께서는 모든 영혼에게 주저하지 않는 순종을 요구하신다. 우리는 결코 우리 자신의 경우를 위해 처방을 써서는 안 된다. 그리스도께서 의지와 행동을 온전히 지배하셔야 한다. 우리는 우리의 도덕적 품성이 바름으로 공인된 죄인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출 필요가 없다고 자부심을 가질지 모른다. 그러나 우리는 죄인들 중에 괴수처럼 생애하는 것을 만족히 여겨야 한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의를 부인하고 우리를 입혀주실 그리스도의 의를 탄원해야 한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위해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의지해야 한다. 자아는 죽어야 한다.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놀랍도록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해야 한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돌리소서. 진정한 믿음에는 사랑이 따르고 사랑에는 순종이 따른다. 괘씸한 사람의 모든 능력과 정열은 그리스도의 지배 아래 있게 된다. 하나님의 성령은 새롭게 하는 능력이며 그분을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시킬 것이다. 하나님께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그는 예수님의 보혈로 산자가 되었음과 하나님의 소유인 그의 몸과 영으로 그분께 영광 드리기 위해 가장 엄숙한 서약으로 묶여 있음을 느낄 것이다. 죄를 사랑함과 자기를 사랑함이 그 안에서 억제될 것이다. 그는 매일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주님, 무슨 일을 제가 하기 원하십니까? 라고 물을 것이다. 성령만이 우리의 영적 생애를 새롭게 하실 수 있으며 우리의 정신과 마음의 능력을 소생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를 영적 죽음에서 부활하게 하고 삶의 개혁, 즉 모든 생각과 사상, 이론, 습관과 행실이 재조직화되고 완전히 다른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는 누구나 사람과 사이에서 피해자와 가해자가 되어봅니다. 죄를 짓는 죄인으로서, 또 어떨 때는 죄로 인해 상처받는 환자의 모습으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하늘의 의원이신 예수님만이 이 모든 피해의식과 가해자의 악함과 죄인과 환자로서의 사고방식을 말끔하게 지워주시고 이 모든 죄된 역할 분담에서 자유를 경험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완전히 순종하고 순복할 때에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 반쪽도 아니고 90%의 순종도 아니라 완전히 우리 자신을 내맡길 때에 그분께서 온전히 그분의 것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을 완전히 믿고 온전히 우리 자신을 그분께 맡길 수 있을 때까지 강요하지 않으시고 끈기 있게 기다려 주십니다. 그러니 오래 그분을 기다리게 하지 마시고 시간을 지체시키지 마시고 오늘 그분의 치료를 받으십시오. 더 오랫동안 죄를 손에 쥐고 있을수록 상처만 더 남길 뿐입니다. 하지만 새롭게 재창조된 마음은 하나님과의 참 교제를 통하여 하늘의 기쁨을 오늘 누리게 합니다. 아버지, 저희의 체질을 아시며 저희가 진토임을 기억하여 주셔서 또 불쌍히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서 멀리 옮기시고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풍부한 인자하심으로 저희에게 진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성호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라는 말씀이 오늘 저희의 찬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저희의 죄악을 사하시고 실수가 없으시고 저희의 영혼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저희의 모든 병을 고쳐주셔서 저희가 독수리의 날갯짓처럼 새로운 힘과 활력을 부여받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